기초학력이란 간단한 글을 읽고 이해하는 것, 자신의 생각을 글로 표현하는 것, 기초적인 연산을 하는 것들을 말합니다. 기초학력은 인간이 인간다운 삶을 사는 데 꼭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로나를 겪으면서 하위권 학생들의 기초학력 미달 비율이 증가하여 교육의 양극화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기초학력 미달 학생들을 구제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이 요구되는 요즘입니다. 기초학력 미달 학생을 구제하기 위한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서화초등학교에서의 노력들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기초학력 신장을 위한 서화초등학교의 학생 다중 맞춤형 개별화 교육 발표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화초등학교 교사 송은입니다. 먼저 연구에서 사용된 용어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개별 지원 학생이란 기초학력 미달 학생을 말합니다. 기초학력 미달 학생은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의 쓰리알에스 미도달 학생과 국어, 수학, 영어 교과의 학습이 미도달되거나 경계에 있는 학생을 포함하는 말입니다. 학생 다중 맞춤형 개별화 교육은 다중과 개별화 교육이 합쳐진 말입니다. 다중의 의미는 무겹다는 것이 아니라 여러 겹을 의미하고, 개별화 교육은 특수교육에서 사용하는 용어로 개인의 능력을 개발하기 위하여 특성에 적합한 교육 목표, 교육 방법, 교육 내용 등이 포함된 계획을 수립하여 실시하는 교육입니다. 따라서 개별 지원 학생의 학습 부진 원인을 진단하고 처방하기 위해 적합한 교육 방법, 교육 내용, 학습 동기 향상 및 심리정서 지원 등을 교실 안, 학교 안, 학교 밖 등 여러 측면에서 지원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운영의 목적입니다. 개별 지원 학생의 학습 부진 요인을 다양한 관점으로 진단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교실 안, 학교 안, 학교 밖에서의 맞춤형 개별화 교육을 편성하고 적용하여 지속적인 학생 맞춤형 개별화 교육을 위한 가정과 학교 밖 연계를 통하여 개별 지원 학생뿐만 아니라 일반 학생의 기초학력을 신장시키고자 합니다. 연구과제 설계, 연구과제 일. 학생 다중 맞춤형 개별화 교육을 위한 여건 조성으로 학습지원협의회 구축, 진단검사 실시, 교육공동체 역량 강화. 연구과제 이. 학생 다중 맞춤형 개별화 교육 편성 및 적용으로 교실 안 개별화 교육, 학교 안 개별화 교육, 학교 밖 개별화 교육. 연구과제 삼. 학생 다중 맞춤형 개별화 교육 안착 및 확장으로 맞춤형 개별화 교육의 안착, 학교 밖 연계를 통한 맞춤형 개별화 교육 확장을 설계하였습니다.
연구과제 일의 실천으로 학습 지원 대상 학생 지원협의회를 구축하였습니다. 학습 지원 대상 학생 지원협의회는 개별 지원 학생의 선정 및 지원에 관한 사항을 심의하기 위해 위원장, 부위원장, 담임 및 전담교사, 보건과 상담교사로 구성하여 총 오 차에 걸쳐 지원협의회를 실시하였습니다. 진단평가 실태 분석과 저해 요인 진단검사 결과를 공유하여 개별 지원 대상 학생을 선정하고 지원 방법을 논의하였으며 향상도 평가 및 사후검사 등의 결과를 공유하여 추가 지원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총 네 가지의 진단이 이루어졌으며 먼저 기초학력 실태를 진단하였습니다. 쓰리알에스, 교과학습 진단, 한글 해득 수준, 기초연산 등의 진단검사를 실시하였고, 두 번째, 대인관계, 정신건강, 학업, 아이티 과몰입 척도에서 학교생활 적응 검사를 실시하여 학습 저해 요인을 진단하였습니다. 셋째, 두뇌사고 유형 검사를 실시하여 좌상, 좌하, 우상, 우하, 두뇌 유형을 분석하여 학습자의 이해를 돕고 학습 전략을 세우는 데 활용하였습니다. 넷째, 상담 기초자료 및 학부모 상담으로 가정환경을 진단하였습니다. 그 결과 일 학년 여섯 명, 이 학년 네 명, 삼 학년 한 명, 사 학년 세 명, 오 학년 다섯 명으로 총 열아홉 명의 개별 지원 학생을 선정하였습니다. 교사와 학부모의 교육공동체 역량 강화를 위하여 이월 더 나은 학교 교육과정 함께 디자인하기 시간을 활용하여 연구학교 계획서 안내와 전문가 초청 아래 두뇌 기반 학생 이해 및 교수학습 방법을 제공하였습니다. 월 일 회 사례 중심의 자체 자율 연수로 더배움 공동체 연수를 실시하였으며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경우 전문 강사를 초청하거나 교사 개별로 원격 연수를 활용하여 연수를 진행하였습니다. 학부모 역량 강화 연수는 학교교육 설명회 및 학부모 상담 주간을 이용하여 실시하였으며 전문가를 초청하여 내 자녀의 두뇌 유형 검사 분석 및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 신장 방안에 대한 연수를 진행하였습니다.
입으로 후 내쉬고 한 번 더 코로 숨 들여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고. 자, 지금부터 검사할 건데 검사는 네 가지로 진행이 될 거야.
어, 말하면 뇌가 헷갈려요. 말하면 헷갈려.
한글 그 뭐 쓰기라든가 아니면은 뭐 모음이라든가 뭐 받침 같은 거를 하는데 어, 그 컴퓨터나 태블릿 같은 거 자판 연습을 하면서 해보면 어떨까 그냥 아이디어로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거든요. 네. 그래서 어, 그런 거 중에서 우리가 그거 있잖아요. 한글 왜 한글 <laughs> 프로그램 중에 왜 그거 있잖아요.
자, 멍 때리고, 네. 멍을 때리고, 가만히 앉아있다, 우아하게. 네. 멍을 나도 모르게 때린다. 멍이 나도 모르게 때리신다.
연구과제 이. 학생 다중 맞춤형 개별화 교육 편성 및 적용. 먼저 학생 다중 맞춤형 개별화 교육은 교실 안, 학교 안, 학교 밖 다중으로 편성하였습니다. 교실 안 개별화 교육은 두뇌 유형별 교수학습 방법 적용과 협력교사제 적용. 학교 안에서의 개별화 교육은 방과 후 개별지도, 방학 중 배움 캠프 운영, 학습 코칭 실시, 학습 동기 향상 및 심리회복 교육으로 배움 나눔 축제와 서화 행복정리 제도. 학교 밖에서의 개별화 교육은 온라인 활용 교육으로 편성하였습니다. 교실 안 개별화 교육 중 두뇌 유형별 교수학습 방법 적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두뇌 유형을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 좌상, 좌하, 우상, 우하로 나뉩니다. 좌상 두뇌 유형의 학습자는 구조화된 강의법 및 토론법, 쓰기, 말하기, 교과서 낭독, 분석하기 등의 강점이 있고, 좌하 유형은 청각형 학습자로 조직화와 순서화의 강점이 있습니다. 우상 유형은 시청각 매체를 활용하고 구두 설명 및 시각적 보조자료를 제공하는 것이 학습에 더 유리하고, 우하 유형은 학습 시 교과서와 공책 등에 표시하여 시각적으로 제시해야 하며 역할놀이나 신체활동을 좋아하는 특징을 가집니다. 두뇌 기반 학습과 여러 가지 두뇌 유형을 가진 학생들을 고려한 교수학습 방법은 첫째, 학습 동기를 유발하기 위해 두뇌 자극 훈련 활동을 실시, 둘째, 두뇌 유형을 고려하여 다양한 학생 활동 중심으로 실시, 셋째, 다양한 수업 전략 및 표현 방식 활용, 넷째, 두뇌 유형을 고려한 다양한 학습 자료 제시, 다섯째, 두뇌 유형별 과제 제시, 여섯째, 수업 정리 시 학생들의 메타인지를 자극할 만한 활동을 적용하였습니다. 교실 안 개별화 교육의 협력교사제 적용입니다. 연구에서 활용된 협력교사제 수업 모델은 특별 지원과 개별, 일반 지원입니다. 특별 지원은 별도의 공간에서 기초학력 전담교사가 일 대일 수업을 실시하는 것이고, 개별 및 일반 지원은 협력교사가 일반 학급에서 담임교사와 함께 수업을 진행하거나 담임교사의 보조적 지도를 하는 것입니다.
네.
확인하는 방법 해보세요, 먼저.
확인하는 방법. 초코파이가 백십 원 들었어요.
연구과제 이. 학교 안 개별화 교육입니다. 첫째, 방과 후 개별 지도는 담임교사 또는 전담교사가 방과 후에 한 명에서 다섯 명까지 소규모 개별 지도를 실시하였고, 방학 중 배움 캠프는 여름방학 중 사 일 동안 개별 지원 학생을 대상으로 기초한글, 기초수학, 기초영어 교과의 놀이 및 활동 위주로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학습 코칭은 삼에서 육 학년들을 대상으로 두 시간씩 사회기 두뇌교육 전문가를 초청하여 두뇌 자극훈련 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학습 동기 향상 및 심리회복 교육으로 배움 나눔 축제와 서화 행복 적립 제도를 운영하였습니다. 배움 나눔 축제는 국어, 수학, 영어의 교과를 매월 넷째 주 수요일 두 시간씩 교과 노래 체험 중심의 부스 프로그램을 구성하여 오, 육 학년 학생들이 운영하고 나머지 학생들은 원하는 프로그램에 자율적으로 참여하였습니다. 프로그램의 과제 해결수에 따라 상품 교환처를 운영하여 보상활동도 실시하였습니다. 배움 나누는 축제에 사용됐던 프로그램입니다. 국어 교과는 글자 낱말 퍼즐놀이, 입모양 보고 글 낱말 맞추기, 뒤집어도 같은 글자 찾기, 빠르고 정확하게 발음하기와 같은 내용을, 수학 교과는 과자로 수세기, 대칭, 똑같이 나누기, 규칙 찾기, 직상카드 수의 순서대로 카드 놓기와 같은 내용을, 영어 교과는 알파벳 빙고, 띠빙고, 도블, 빈칸 채우기, 메모리 게임과 같은 내용을 계획하여 실시하였습니다. 서화 행복 적립제도는 서화 행복통장을 제작하여 지급하고 온라인 학습, 독서 기록, 운동 등을 학생들이 활동할 때마다 스스로 개인 행복통장에 기록하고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학기당 이 회 서화마켓을 열어 적립 포인트에 따라 상품으로 교환하는 보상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학교 밖 개별화 교육은 온라인 활용 교육입니다. 일, 이 학년의 한글 또박또박, 일, 사 학년의 똑똑 수학탐험대, 삼, 육 학년의 책 열매와 에이아이 팽톡 웹 서비스를 활용하여 가정에서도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학습 내용을 시청하는 것만이 아니라 학습 내용을 정리할 수 있도록 학교에서 제작된 배움 공책을 활용하였습니다. 온라인 활용 배움 공책은 서화 행복정리 제도와 연계하여 운영하였습니다.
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와, 과, 관찰 이렇게 와가 들어가는 애가 되는 겁니다. 와입니다. 야, 도서관 자, 분신. 정답은 여덟 개였습니다. 찾아보세요. 와, 와 빼먹었네. 요새 여덟 개입니다.
연구과제 삼. 학생 다중 맞춤형 개별화 교육 안착 및 확장. 맞춤형 개별화 교육의 연속성 및 유지를 위한 카드를 제작하고 작성하였습니다. 교사용 티맵 카드를 제작하여 학습자별 학력 부진 원인을 찾고 학생의 다양한 정보를 구체적으로 누가 기록하였습니다. 학생용 아이맵 카드에는 학습자에게 자신의 발달 수준을 파악하게 하고 스스로 학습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학교 밖 연계를 통한 개별화 교육의 확장으로 가정 연계를 위한 성장 기록을 학기당 삼 회 이상 학년의 특성에 맞게 기록하여 가정으로 배부하였습니다. 또한 지역사회와 연계하여 학생 맞춤형 개별화 교육을 지원하였습니다.
연구 결과를 검증하기 위하여 학생의 인지적, 정의적 영역과 연구과제 만족도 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우선 인지적 영역의 기초학력 향상도는 자체 제작 평가 도구 및 강원기초학력 진단보정 시스템의 평가도구를 활용하여 개별 지원 학생 열아홉 명을 집중 분석하였습니다. 정의적 영역도 학교생활 적응검사 사전 사후 검사 결과와 학생 소감 자료, 교사 관찰 자료를 활용하여 개별 지원 학생 열아홉 명을 집중 분석하였습니다. 연구과제 평가는 자체 제작 설문지를 활용하여 학생, 학부모, 교사의 만족도 결과를 분석하였습니다. 연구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인지적 영역 분석 결과입니다. 삼에서 육 학년 쓰리알에스에서는 삼 학년 학생이 읽기에 큰 향상도를 보였고 셈하기 미도달에서 도달로, 한글 보충 단계에서 한글 해득 단계로 향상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 학년 학생은 쓰기와 셈하기에서 미도달을 도달로, 한글 보충 단계에서 한글 해득 단계로 향상되었습니다. 오 학년 셈하기 미도달 학생도 도달로 향상되었습니다. 이는 협력교사제 적용, 방과 후 담임교사 지도 등으로 기초학력이 보충된 것으로 보입니다. 사에서 육 학년 교과학습 성취도 변화에서는 사 학년 수학과에서 많은 성취도를 보입니다. 반면 오 학년에서는 규칙적으로 변화된 점이 없습니다. 국어, 수학, 영어에서 각 한 명의 학생이 미도달에서 도달로 향상되었으나 영어 교과에서는 도달이 미도달로 된 학생도 한 명 보입니다. 오 학년은 누적 결손이 많은 시기라 학력을 향상시키기 어려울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 학년 학생의 기초학력 성취도 변화를 살펴보면 진단이 유월로 늦었고 향상시킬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네 명의 미해득 학생 및 보충 학생 중 세 명의 학생이 한글 해득 수준이 향상되었고 수학과 뺄셈 영역에서도 세 명의 학생이 매우 향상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학습 결손에 대한 개입을 저학년부터 실시해야 되는 이유가 될 것입니다. 이 학년 학생들은 한글 해득 수준 검사에서 모두 향상되었음을 알 수 있고 국어와 수학 교과에서 미도달된 학생 두 명이 도달로 향상되었습니다. 이는 협력교사의 특별 지원과 일반 지원, 방과 후 보충 지도로 향상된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음은 정의적 영역 분석 결과입니다. 학습 부진 요인 변화 분석 중 대인관계 만족도 결과입니다. 이 학년 두 명의 학생과 오 학년 한 명의 학생이 부정적으로, 일곱 명의 학생은 긍정적으로 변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신건강에서의 변화를 살펴보면 불안과 우울 면에서는 네 명의 학생이 긍정적으로 변화되었고, 공격성과 충동성에서는 각 한 명씩의 학생이 부정적으로, 각 두 명씩의 학생은 긍정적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스트레스에서는 두 명의 학생이 부정적으로, 세 명의 학생이 긍정적으로 변화되었고, 자기 존중감에서는 한 명이 부정적, 네 명의 학생은 긍정적으로 변화되었습니다. 학습 동기면에서 볼 때 네 명의 학생이 긍정적으로, 한 명의 학생이 부정적으로 변화되었으며, 학습 효능감에서도 두 명은 긍정적으로, 한 명은 부정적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시험 불안에서는 두 명 모두 긍정적으로 변한 반면 주의 집중 어려움에서는 두 명 모두가 부정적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에스엔에스 과몰입 부분에서 긍정적 두 명, 부정적 두 명이 나타났으며, 게임 과몰입은 네 명의 학생이 부정적으로, 두 명의 학생이 긍정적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정의적 영역에서의 검사는 검사 시기에 따라 학생의 기분이나 상황에 매우 영향을 끼치고 또한 가정에서의 생활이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결과에 대한 큰 신뢰도를 갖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변화 모습이 부정적으로 변화된 것보다 많아진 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정의적 영역의 학생 소감 분석 결과를 살펴보면 개별 지원 학생 열세 명 중 학습활동의 즐거움과 보상의 효과, 맞춤형 개별화 교육의 지속 운영 순으로 만족도 결과가 나왔습니다. 교사 관찰 분석 결과는 학습 태도의 변화, 학습 능력 향상, 프로그램 운영의 적절성 순으로 만족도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후과제 평가 학생의 만족도 조사 결과는 방학 중 배움 캠프, 두뇌 유형 교사학습 적용, 배움 나눔 축제, 협력교사제, 서화 행복 정립제도의 순으로 만족도 조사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방학 중 배움 캠프는 일곱 명의 학생들이 참여하여 개별 학생들에게 맞춤 교육을 진행할 수 있었기 때문에 모든 학생의 만족을 얻을 수 있었던 것으로 보이며, 배움 나눔 축제는 학생들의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프로그램과 적절한 보상으로 학생들의 만족도를 높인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학부모 만족도는 방학 중 배움 캠프, 두뇌 유형 검사, 방과 후 보충 지도, 성장 기록 배부, 배움 나눔 축제 순으로 만족도 조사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학생의 만족도 순위와 다른 것을 알 수 있는데 반면 방학 중 배움 캠프는 학생과 같은 의견으로 만족도가 높게 나타난 것으로 보입니다. 두뇌 유형 검사를 통해 자녀의 두뇌 유형에 대해 알게 된 점, 소수의 개별 지도가 이루어지는 방과 후 보충 지도, 자녀의 성장을 알 수 있는 성장 기록 배부 등의 이유로 만족도가 높, 높게 나타난 것으로 판단됩니다.
교사 만족도는 대부분의 문항에서 긍정적인 답변의 비율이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양한 진단도구, 협력교사제, 방과 후 보충지도, 방학 중 배움 캠프, 배움 나눔 축제, 성장 기록 배부는 그렇지 않다의 의견이 없을 정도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다만 두뇌 유형 교수학습 적용이 육십 퍼센트로 낮은 만족도를 보입니다. 이는 초등학생들의 두뇌사고 유형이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으며 유동적인 부분이 많기 때문에 두뇌 유형 교수학습을 적용하기가 쉽지 않은 점이 만족도를 낮게 만든 원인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학습 코칭에 대한 만족도도 함께 낮은데 두뇌 유형에 따른 구체적인 교수학습 전략이 아니었기 때문에 나온 결과로 생각이 듭니다. 담임교사의 배움 공책 관리 및 지도가 쉽지 않은 점으로 보았을 때 서화 행복 정립제도도 타 문항에 비해 칠십 퍼센트로 낮은 만족도를 보였습니다.
저는 두뇌파 검사한 거랑 학습 코칭, 배움 나눔 축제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첫 번째로 두뇌파 검사한 거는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해본 거고 저 자신이 우뇌인지 좌뇌인지를 알 수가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협동놀이, 박수치기, 명상하기를 하면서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움 나눔 축제는 친구들과 함께 영어, 국어, 수학을 코너를 만들면서 재미있었던 것 같고 가르치기도 많은 것을 가르치기도 했기 때문에 좋아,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므로 이런 활동들이 계속 유지됐으면 좋겠어요.
배움 나눔 축제가 가장 기억에 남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동생들과 친구들에게 코너를 설명하면서 코너를 운영한 것이 가장 기억에 남고 생각보다 어렵지도 않아서 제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번에도 코너를 운영했던 경험이 있는데 어, 이번엔 전교생 모두가 참여하여 코너를 체험하니 어, 더 기억에 남고 흥미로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화 행복 통장을 바탕으로 칭찬 점수를 모으고 칭찬 점수를 칭찬 점수 모은 것을 가지고 맛있는 간식도 사 먹을 수 있어서 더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행, 칭찬 점수를 많이 모을수록 더 맛있는 간식도 많이 먹으니까 칭찬 점수를 모으기 위해서 어, 수업도 열심히 참여하고 공부도 더 열심히 하고 또 행복도 더 바르게 했던 것 같아서 어, 기억에 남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런 활동들은 정말 공부에도 더 도움이 많이 되고 어, 즐거웠던 것 같아서 내년에도 꼭 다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학기 초에 두뇌 검사를 실시하고 그 결과에 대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그동안 잘 몰랐던 우리 아이의 두뇌 유형 기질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학습 불안이나 스트레스, 긴장도 같은 것을 알고 나니까 앞으로 어떻게 학습 방향을 잡아줘야 할지, 그리고 힘들거나 불안해할 때 아이의 마음을 어떻게 잘 다독여줘야 할지 어, 조금이나마 알게 되어서 그 부분이 참 좋았습니다. 우리 아이는 학교를 매우 즐겁고 재밌게 잘 다니고 있는 편입니다. 어, 학교 행사 중에 가장 좋아하는 것 중 하나가 배움 나눔 축제입니다. 여러 가지 보드게임도 하면서 재밌게 공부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그때 선생님들께서 나눠주시는 간식이나 선물을 더 좋아하지만요. 그리고 행복통장이라는 게 있는데 통장 포인트를 채우기 위해서 선생님이 내주신 숙제를 아주 열심히 하기도 하고 똑똑 수학 탐험대라는 어플로 스스로 공부하는 모습도 종종 볼 수 있었습니다. 올 한 해 우리 아이는 서화초등학교를 다니면서 재밌게 공부하고 즐겁게 학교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런 행사들이 쭉 이어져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반 학생들은 학력 수준이나 학습 능력이 준수한 편이지만 어, 학습에 대한 흥미나 동기가 부족해서 학교 수업이나 어, 여러 활동들에 소극적인 자세로 어, 임했었습니다. 어, 하지만 올해 진행된 맞춤형 개별화 교육으로 긍정적인 변화가 있었는데요. 어, 먼저 어, 행복정립제도의 정립을 위한 활동들이 지속적으로 이뤄지면서 자기주도적 생활태도나 학습 습관 형성에 큰 도움을 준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배움 나눔 축제를 통해서 학습에 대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두뇌 유형 검사 결과에 따라서 어, 내 유형에 따른 활동을 수업에 적용해 봤었는데요. 어, 저희 반에는 개별 지원 학생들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큰 효과는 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어, 하지만 개별 지원 학생들에게는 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결론입니다. 연구과제 이를 통하여 개별 지원 학생을 지원할 수 있는 지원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학생의 학습 부진 원인을 여러 측면으로 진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교사 및 학부모의 역량 강화를 위한 연수가 필요합니다. 연구과제 이. 여러 두뇌 유형을 고려하여 다양한 학습 방법 및 전략을 사용해야 합니다. 교실 안, 학교 안, 학교 밖 등 여러 측면에서 지도해야 합니다. 학생들의 학습 동기를 높여야 합니다. 연구과제 삼. 학생들의 학습 이력이 누적 관리되어야 합니다. 학교와 가정의 상호작용을 강화하기 위한 방법이 요구된다고 결론을 얻었습니다.
제언입니다. 학생들의 기초학력을 위해서는 가정, 학교, 지역사회가 힘을 합쳐야 합니다. 교실 안에서의 수업이 매우 중요합니다. 느린 학습자들에 맞는 개별 교육이 필요합니다. 불효불급한 업무나 행사를 줄여야 합니다. 비록 연구학교는 이천이십삼 학년도로 종결되지만 학생들의 기초학력 향상을 위하여 일반화할 수 있는 자료를 선별하여 내년에도 시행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삼 학년도 강원도교육청 지정 연구학교 서화초등학교의 연구보고를 마칩니다.